서울 시내버스 중 유일하게 양주를 오가는 칠백사 번 노선에 대해 서울시가 폐지 통보를 하고 나섰습니다. 서울시는 더 나아가 차고지까지 없애겠다고 통보를 했는데 마땅한 대안은 없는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양주시 대중교통팀의 박필상 팀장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양주시 장흥면 주민들이 서울 시민 팔백오십여 명의 서명을 받은 탄원서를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전달했습니다. 양주시의 대응이 마땅치 않다라는 보도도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어떤 입장이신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난해 십일월 서울시의 노선 단축 통보 이후에 양주시는 물론 특히 장흥 지역 주민들께서 단축 저지를 위해 여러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현재 서울시에서는 해당 노선에 대한 대체 노선을 마련할 때까지 단축 일정을 연기한 상태입니다. 서울시의 연기 결정 이후에도 실무부서 협의를 진행하여 노선 단축 철회를 요청하였고 관련 공문도 발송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선 단축이 결정된 경기도 내 다른 시군과 함께 대응 방안을, 대응 방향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네, 노선 단축이 결정된 다른 시군과 공동 대응 방향을 논의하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 공동 대응의 규모를 조금 더 키우는 것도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양주시는 노선 단축 발표 이후에 서울시를 두 차례 방문하여 단축 반대 의견과 노선 존치를 위한 우리시 지원 방안을, 지원 방안을 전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주시장님과 서울시장님 면담을 통해 문제 해결을 위한 의견을 교환하였고 지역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님 등 의회와도 긴밀하게 협력하며 공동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종결되지 않은 사안이다 보니까 양주 시민들의 애는 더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서울시가 칠백사 번 이 양주 구간 폐지 결정을 좀 철회하도록 하는 게 최선이겠지만 만일 그 뜻을 꺾지 못할 상황에 대한 대비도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논의하고 계십니까?
네, 이 문제에 대해서는 현재 모든 가능성에 대해 다각적으로 검토 중인 상황입니다. 다만 버스 노선을 이용하시는 장흥지역 주민분들이 현재 노선이 그대로 존치되기를 원하시고 있기 때문에 시에서도 노선 존치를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고 있고, 노선 존치가 어려울 것에 대비해 대체 노선에 대한 문제도 경기도와 긴밀하게 협의 중에 있습니다. 시에서는 이번 서울시 노선 단축에 대해 최선을 다하여 대응하고 있으며 주민분들께서 대중교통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서울시와 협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주시 대중교통과 박필상 팀장이었습니다.